입니다. 그림과 같이 크기가 다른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랍니다. 나란히 붙여놓았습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번이 나왔잖아요. 이 일, 이, 삼 번의 의미는요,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이대로 문제를 해결하면 답이 나온다는 힌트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우선 문제를 읽어보니까 첫 번째 정사각형 세 개 넓이를 합하고요. 그 다음에 색칠하지 않는 부분, 여기 하얀색으로 된 부분을 얼마입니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사각형들의 합에서 이 부분을 빼주는 겁니다. 이해가 될까 안 될까요?
돼요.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 어, 선생님이 이제 이거를 옆에다가 한번 복사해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과정을, 어떤 과정이냐면요. 지금 정사각형 넓이를 구합니다. 쭉 다 정사각형 넓이를 이렇게 구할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색칠해요. 그럼 정사각형 넓이가 다 더해졌죠? 그 중에서 색칠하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빼줘요. 그러면 이 넓이가 나온다는 걸 의미하겠죠. 정사각형 넓이는, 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이 작은 정사각형은 얼마죠?
삼 센티, 어, 아, 구요.
가로 곱하기 세로. 그쵸?
구 센,
구 제곱센티미터. 얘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니까 얼마가 될까요? 중간 거는
십육 센, 아, 제곱센티미터요.
여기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니까 얼마인가요?
이십오 제곱센티미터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합을 구하는 거는 쉽습니다. 이거 둘이 구하고 십육 더하니까 이십오, 이십오하고 이십 하니까 곱하기 이 해주니까 오십 제곱센티미터가 나오죠. 이제 우리가 구한 부분은 지금 어디다? 이거 다 구했어요.
네.
이렇게 다 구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어떤 부분?
흰색 부분.
그 흰색 부분. 어? 무슨, 뭐죠? 이거는 도형이?
삼,
삼각형입니다. 뭐뭐 필요하죠? 넓이 구하려면 밑변, 높이,
아래, 아, 아랫변. 아,
그쵸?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주면 삼각형 넓이, 그거 빼주면 딱 된다. 그래서 이 정사각형 합들에서 삼각형 면적 구해서 빼주면 된다. 밑변이 얼마죠? 밑변은 얘, 얘, 얘 다 합하면 되네요. 얼마일까요?
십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높이는 얼마일까요? 이 길이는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얼마가 될까요?
오 센티미터요.
오 센티미터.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구할까요? 색칠하지 않는 부분은 삼각형이다.
밑변 십이에다가 오 곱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주면 된다. 이렇게 되죠.
네.
이거 곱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오는데 선생님은 나누기 이를 먼저 할 거야. 둘 중에서 어느 걸 나, 곱하기가 있기 때문에 나누기 할 수 있습니다. 나누기 이 해주니까 얼마 나와요?
십이, 어,
그러니까 얘를 다시 한번 설명하면요. 십이 곱하기 오 나누기 이를요. 앞에 거부터 해서 육십, 육십 해주고 나누기 이 해준 다음에 나와도 되고요.
아,
선생님 같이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곱하기 오 나누기 이 같은 경우는 얘를 나누던 혹은 얘를 나누던 해가지고 둘 중에 하나 나눌 수 있는 걸로 나눠가지고 곱하기 하면 됩니다. 어떤 거 나눌 거예요? 얘밖에 안 나눠집니다. 나누면 얼마가 되죠?
삼, 아, 아, 육이요.
십이를 그렇죠. 그러면 육 곱하기 오에서 삼십, 얘도 삼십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얼마 나온다?
삼십,
삼십. 어? 둘이 뭐 한다? 여기에서 정사각형 넓이 더한 거에서 이 흰색 부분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빼준다. 빼준다. 얼마, 얼마가 나오죠? 그래서 그쵸.
이십이요.
이렇게 이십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다시 보십시오. 어, 이 문제 어렵습니다. 어, 근데 사각형 있네, 사각형 있네, 사각형 있네. 이 중에서 하얀색 부분 빼주면 되겠다. 사각형 다 더해서 하얀색 부분 빼주면 되겠다. 하얀색 부분은 무-, 뭐다고? 도형이 삼각형이네.
사각형.
밑변 곱하기 높이. 정사각형은 밑변 높이가 똑같아요. 밑변 높이가 똑같아요. 밑변 높이가 똑같습니다. 그쵸?